제 상처는 시어머니 때문에 생겼습니다. 말로는 며느리도 자식이라던 시어머니는 제가 몸이 아파 수술했을 때는 남편 고생했다고 남편 보약을 지어오시고 무통주사까지 맞으며 고통을 견디고 있는데도 남편 밥 못 먹이고 있다며 빨리 퇴원하라고 하시던 분입니다. 6년 전 남편이 떠난 후 안 보고 살지만 풀리지 않는 마음속 응어리 때문에 이제는 제가 며느리에게 똑같은 실수를 하게 될까봐 조심스럽고 두렵습니다.
혹시 어디 계신지 한번 만나볼 수 있을까요?
아, 예, 저는 사실, 예, 시어머니 때문에, 예, 마음의 상처가 많이 남았는데요. 사실 저희 어머님이 며느리도 자식이라는 말씀을 처음에 안 하셨으면 사실 상처가 별로 안 됐을 거예요. 그냥
네.
네, 네.
마음을 내려놨을 테니까. 근데 제가 직장 다닐 때도 저희 아가씨도 서울로 출퇴근을 했고 저도 서울로 출퇴근을 했었는데 아가씨가 퇴근해서 올 때는 어머님이 마중을 나가시더라고요.
네.
수원역 앞으로.
네, 네.
근데 제가 12시 넘어서 퇴근을 하게 돼갖고 그 시대에는 12시 넘으면 사실 차편이 없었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퇴근해서 집에 있는 남편한테 데리러 오라고 부탁을 했었어요. 그리고 저 집에 들어가서 야단 맞았어요.
왜 자는 남편 깨웠냐고요?
일하고 퇴근해서 들어와 쉬는 남편 피곤하게 왜 불러내냐고요. 알아서 오지.
아, 이거 서운하다.
혹시 한 집에서 같이 사셨나요?
네. 지금은 이제 6년 전에 남편 먼저 보내고, 예.
아.
그 이후로는 사실 안 뵙고 지내고 있어요. 아이들이 하도 난리를 쳐서.
아, 자제분들도 너무 안 좋아하시는구나.
옛날에는 이제 명절 직전까지 다 일을 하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일 다 끝나고 사실 시댁에 이렇게 내려가는데 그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뭐 말리는 시누이가 밉다고 그때 제 큰 신우만 결혼을 했었는데 큰 신우는 시댁을 안 가요. 시댁이 너무 멀다고.
어?
음.
아.
근데 이제 저한테는 너는 서울 살면서 수원이 뭐가 멀어서 빨리 안 내려오느냐 이제 이런.
아, 좀 차별을 당하셨구나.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도 똑같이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저희 아들이 이제 얼마 전에 결혼을 했어요.
네, 네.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옛말에도 그렇잖아요. 시집살이 호되게 한 며느리들이 시집살이를 호되게 시킨다고요.
아.
아.
아, 그래갖고 제가 아들 대학생 때 제가 그랬어요. 너 결혼해도 엄마가 너랑 같이 못 살겠다고 그랬어요. 제가 저희 어머님처럼 할까 봐.
아.
그랬더니 그때는 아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너무 서운해하더라고요. 나는 엄마랑 같이 살 건데 엄마는 싫다고 한다고. 근데 결혼 직전에는 바뀌었더라고요. <laughs> 이젠 같이 안 살겠다고.
와, 못 살죠.
갑자기.
그런 상황을 그 눈치 깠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도 걱정이 돼요. 저도 모르게 저희 어머님한테 들었던 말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이런 게 저도 모르게 나올까 봐.
아, 제 생각엔 시어머니가 어머니한테 하신 것처럼은 안 하실 거예요. 근데 이럴 수는 있겠죠. 나는 이렇게 살았다.
<laughs> 라떼는 말이다.
아, 다른
그지.
근데 가끔 속으로는 혼자 그런 생각을 들어요.
속으로.
그래서 더 걱정이 돼요.
한마디 해도 되나?
혹시 뭐 추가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셨나요?
그 엄마가
아.
네.
속으로 생각했다고 하셨었는데
네. 설마 오빠
아니구나, 아니구나.
재밌다!
이중 체크, 팩트 체크.
야, 이게 <laughs> 아니 진짜 생각했어.
속으로 생각했다고 엄마는 말을 했지만,
이제 저하고 이제 제 동생이 이제 앞에서 아, 엄마는 이제 그랬었는데 이 정도면 쉽사리 아닌 거 아니냐. 엄마도 이만큼 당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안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이제 좀 그게 좀 조심스러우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조금 억울할 때도 있는 것 같고.
아, 뭔지 알겠다.
어,
아유, 애미야, 저기 저 테레비 위에 저 먼지 저런 거 우리 때 저런 거 쌓여 있었으면 막 시어머니가 그냥 나한테 야, 너는 저거 모아서 국 끓여 먹으려고 저걸 남겨놨냐 이랬을 텐데 나는 참 그런 얘기 듣고 자랐는데 너는 너한텐 그런 얘기 절대 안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 또
그러면 이제 며느리 입장에서는 자기야, 나 이제 어머니 집 못 오겠어. 자기 혼자 가든지, 아, 나 너무 피곤해. 말씀 안 하신다, 안 하신다 하면서 할 말씀은 다 하셔.
네가 내 얘기를 그렇게 잘 들었으면 상견례 때 나오지 말았어야지. 너는 아주 남편 잡아먹을 상이야.
근데 저희 아들은 결혼 전부터 본인이 생각하는 게 엄마는 대리효도를 바라지 말래요. 자기가 할 테니까.
아,
아, 그러니까 며느리가 효도하는 걸 바라지 마라.
네.
내가 할 테니.
네.
아.
그래서 항상 그 카톡도 아들이 해요.
아.
근데 또 며느리가 말을 이쁘게 해요.
아이고.
음.
근데
그럼 어머니 어떤 걸 질문하시고 싶으세요?
뭐 하는 거야?
저 지금 끝은 결국 며느리 자랑으로 끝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기분이 좀 별로 안 좋은데.
그래서 제가 저희 어머님처럼 저도 모르게 또 서로 안 좋은 그런 행동을 하게 될까 봐 스스로 걱정이 많이 돼요.
어머니, 근데 저한테 질문하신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그런 사람이라면 이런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어머니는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이 걱정을 하는 거예요.
맞아.
네. 좋은 사람이고 자기 안에 이것을 바라보는 이 마음이 있으니까 계속 나를 보는 거예요. 내가 그러지 않을까? 그래서 내가 그때 겪었던 그 마음을 또 이 남의 집 귀한 며느리에게 끼치지 않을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그렇지만 인간적으로 우리는 또 그때 30년 전 입장이랑 다르게 이제는 나는 그 며느리가 시어머니 입장이 됐고 그 며느리가 아들의 엄마 입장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20, 30%는 그런 게 있어요. 그건 당연히 인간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걸 이제 한자성어로 본전생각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남자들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아시겠죠? 네, 내가 너무 고되게 당해서 후임이 왔는데 이 후임 애들은 너무 내가 잘해주니까 이것들이 개념 없이 완전히 그냥 막 병장하고 같이 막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와. 그러면 이제 어느 날 쓴소리를 해요. 야, 이 새끼, 너 이거, 니네 이거 뭐야? 이게 여기가 뭐 당나라 군대야 뭐야? 어? 그러면 이제 걔네들 후임들이 가서 뭐라 그러냐면, 아니, 그 황재성 병장님 완전 천사인 척 하더니 와, 완전 천사 탈을 뜬 악마였네. 그래서 저는 어머니가 너무 진짜 이래저래 좀 마음 아프고 억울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평생 고생하시고.
그렇지만 아들이 엄마, 며느리한테 뭐 바라지 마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엄마 내가 더 잘할게. 그리고는 와이프한테 가서 자기야, 우리 엄마가 요런 게 있어서 자기가 조금만 더 해주면 엄마가 되게 좋아하실 거야 라고 아들이 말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말도 예쁘게 하는 며느리지만 더 예쁘게 의도를 갖고 하려고 할 거예요. 예. 이거 다 기우예요. 어머니가 너무 오래 당해서 우리의 경계 모드가 필요 이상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아들 잘하고 며느리 잘할 거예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원래 중요한 일이 아니면 통화는 안 하는 스타일이고 친정 가도 늘 문자나 톡으로 연락을 했는데요. 시부모님도 똑같이 하면 될 거라 생각했는데 오산이었습니다. 시부모님께서는 일주일에 한 번 통화도 적다고 하시고 전화를 안 하시면 뭐라고 하세요. 전화를 안 하시면 뭐라고 하세요.
연락 강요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지금은 서로 각자 집 잘 챙기자 하고 손 뗐는데 한편으로 마음이 불편합니다. 어떻게 해야 시부모님과 마음 편하게 연락할 수 있을까요?
아, 요거 일단 사연의 주인공분 만나볼게요. 어디 계십니까? 오, 바로 앞에 앉아 계시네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니, 시부모님 연락 요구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어느 정도인가요?
처음에는 7일에서 10일 사이에는 항상 전화를 드렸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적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막 3일에 한 번씩도 해보고. 근데 이제 그게 계속 적다고.
그것도 적다고 하신 거예요?
네, 항상 그를 말씀을 하셔가지고.
부모님은 어느 만큼 하시길 원한 것 같으세요? 약간 무전기처럼 하시기를.
잠들기 전에.
잘 자. 2, 3일 정도로 말씀을 하시기는 하는 것 같은데 저희가 그 기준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여쭤보진 않았으니까.
아, 모르겠다.
아니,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또 이제 서로 그냥 각자 집이나 잘 챙기자라면서 이제 연락을 안 한다고 들었는데 지금 아예 끊으신 거예요?
네, 지금 한 거의 3달 정도 가까이 돼가고 있어요.
그럼 너무 서운해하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이제 저희가 해외 여행을 나가게 됐는데 시부모님께는 미리 사전에 얘기를 안 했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루 전에 아시게 된 거예요. 이제 어머님이 약간 서운해 하셨는지 알았다 하고 통화를 딱 끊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가족 단톡방에 제 이름을 언급하셔가지고 집 근처에 있는 음식점을 몇 시까지 먹으러 갈 거니 주문해놔라. 시부모님이 이제 아가씨랑 같이 살고 계세요. 근데 심지어 같이 먹으러 가는 상황이었어요.
톡방에 아가씨도 있나요?
네. 그래서 남편한테 토스를 했죠. 이제 알아서 해라 라고 이제 했는데 남편이 이제 아가씨한테 토스를 한 거예요. 아가씨한테 토스를 한 거예요.
아이고.
리시브를 다시 이렇게 오케이 하면서 오케이 하면서 오케이 토스 오케이.
아, 그럼 어머니가 엄청 화나시겠네. 그걸 과정이 어떻게 되던.
네. 네, 그래서 가족 단톡방이 현재는 폐기됐습니다.
아.
제가 어머님을 헐거나 정말 미워서 말씀드리는 거 절대 아니고 저희가 이제 결혼 초에 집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시부모님께서는 불교를 엄청 믿으시고 저희 집은 네, 기독교예요.
설마?
<laughs> 그리고 남편은 경상도고 저희 집은 전라도거든요.
맞다, 이거 뭐.
상극이다, 상극.
이거 뭐 예수님하고 부처님하고 막 이거. 왔다, 이거.
야, 완전 반대.
야, 이거 어떡하나.
그래서 이제 갑자기 어머님이 이제 부적을 하셔야 된대요, 집에. 저는 신혼집이고 하다 보니까 절대 원치 않았고 그때 이제 또 싸움이 된 거예요. 안 하겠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좋으라고 하는 건데 왜 안 해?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안 하겠다고 할 때 우리 며느님의 말투가 어떻게 하셨어요? 어머니, 저는 크리스찬이어서 부적은 좀 부담스럽습니다. 이렇게 하셨어요? 아니면 예수 천당 불신지옥! 어머니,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어떻게 했어요?
지하철이에요, 지하철?
이제 저희는 각자 종교가 있기 때문에 터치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고 천천히 저도 이제 조심스러웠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계속 싫다고 말씀드리니까 그러면은 몰래 이제 숨겨놓겠다.
몰래.
하고.
장롱이나 이런데.
네, 안 보이는데.
근데 우리 남편분은 혹시 아내분께서 이 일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다는 거를 인지를 좀 하고 계셨어요?
네, 알고 있었어요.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안 좋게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당시에는 어머님이랑 말싸움을 했었어요.
아, 그 부분 남편분도 반대를 하셨었구나. 부적.
아, 부적은 반대다.
네.
아내분이랑 살기 전에는 어머님께서 막 지갑에 부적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하는 거는 가지고 다니셨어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유, 아들 귀여워.
그냥 되게 해맑게 계시는 게 약간 눈치 없으시죠, 평소에?
그러면 이제 어머니 입장에서는 이게 엄마가 살 때는 부적, 너 그 엄마가 살 때 그 부적 빤스 안에 넣고 다니고. 그렇지. 고년이 들어와가지고 아주 그냥 우리 애다 아들을 이렇게 패려놨네? 엄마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있어요, 충분히.
네.
근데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저 이거 별건 아닌데 제가 여기에 이제 막 이게 이거 생겼거든요. 그래서 긴팔 입은 거예요.
뭐가 생겼어요?
여기 이렇게
빨간색.
그게 뭐예요?
이게 자세히 보면 이게 옷이 오른 거예요.
어?
네, 옷. 이제 어떤 선생님께 옷을 배우고 있는데 옷칠.
아, 나무.
근데 그 선생님이 이렇게 칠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뜨고 이렇게 칠하는 거야. 이렇게 알려줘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해요. 김 선생 이제 나 나갈게.
어?
선생이 있으면 긴장해서 더 못해.
알아서 해봐.
보통 선생님은 이렇게 딱 가르쳐주고 해봐. 네가 주댕이만 잘 깠지 이런 거 못한다고. 말로 하는 거 쉽지? 어려워 이게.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돼요? 더?
떨려요.
주눅 들고 막 위축되고.
떨려요.
더 주눅 들고 더 긴장하고. 아우, 근데 이 말이 너무 놀랍잖아요. 자, 내가 기술 알려줄게. 자, 이제는 내가 나갈게. 선생이 있으면 긴장해서 안 돼.
와.
너무 감동이잖아요.
진짜 멋있다.
그러니까 이런 선생님이면 전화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그분은 73인데 제가 아무 일 없는데도 전화해요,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 뭐 이렇게. 별일 없어요. 그냥 TVN 일이 아니야. 어디야, 우리 김 선생? 그러면 아, 오늘 저기 TVN 녹화입니다. 10시간. 정말 무자비한 놈들이에요. <clears throat> 정말 여기 땡땡이 까고 작업실 가고 싶습니다. 그러면 막 웃으면서 아유, 그래서 재밌게 하고 와요. 사람들이 또 많이 웃고 좋을 거야. 그런 부모이고 그런 어른이면 몇 번 전화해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건 몇 회가 아니라는 거죠. 그 전에 관계라는 거죠. 아니, 내가 엄마하고 사이가 좋고 내가 아빠하고 사이가 좋고 그러면 사람들은 전화해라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영혼의 언어라는 게 있는데 영혼의 언어는 행동이래요. 특별히 반복된 행동. 그것이 진짜 영혼의 언어이지 입에서 나오는 진리에 대한 가르침 몇 개가 그게 진짜가 아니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내가 좀 힘들어서 어머니한테 전화를 한다든지 난 습관이 안 됐어. 그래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왜? 어쨌든 이 언어만이 어머니가 알아듣는 언어거든요. 전화를 자주 한다든지 뭐 맛있는 걸 조금이라도 뭐 보낸다든지. 그래서 뭐 어머니 이거 별건 아닌데요. 어머니 생각나서 보내요. 공진단 300알인데요.
세다.
그러면 중독인데, 공진단 중독인데.
그러니까 결국 이 모든 것을 소통하게 할 수 있는 거는 행위로서의 언어밖에 우리에겐 남지 않았다는 거죠. 뭐 어머니 종결 뭐 인정해 주셨으면 맞는 말이죠. 그리고 부모님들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나오는 억양, 뉘앙스, 느낌. 뭐 어른들에게 말씀할 때 일단 어머니 감사해요. 어머니 신경 써주신 거 감사합니다. 어머니 그 부적 그거 사시느라고 돈 쓰셨을 텐데 그 마음이 이미 저희의 부적입니다.
아.
아, 그렇잖아요. 그 종이가 뭘 얼마 뭐 하냐고요. 어머니가 우리 아들, 우리 며느리 집안 잘 되라고 한 그 마음 자체가 실존적 부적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근데 어머니 저희가 또 종교가 있다 보니까 제가 또 막 그런 글자 조금 무서워하고 이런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머니 혹시 괜찮으면 십자가 뒤에 붙여도 될까요, 어머니? <laughs>
성경책에 책갈피로 써도 될까요? 네, 성경책에.
레전드다.
레전드.
그래서 그냥 이번 기회로 우리 며느님이 그래도 우리가 젊은 분이고 젊다는 건 그래도 조금 더 유연하다는 거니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는 거죠.